다리 둘 하고 여기 하고 한 번씩 닦아줘야겠네. 구나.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같고.
자, 끝! 같이 준 그릇이랑 장착. 이게 구매할 때 있었던 그릇인데 이거 원래 기존에 있던 스테인레스 그릇 이걸로 꼈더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은 여기다 주고 밥은 여기다 주고 하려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식탁인데 원래 이렇게 스테인레스가 두 개 들어가는 구조였는데 이렇게 이것도 또 호환이 돼서 밥그릇, 물그릇, 물그릇은 무조건 스테인레스 이렇게 사용하기로 했답니다. 이거랑 세트. 이게 좋은 게 이게 있어서 로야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사봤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는 줄 세트. 우리가 밤에 한창 많이 나가니까 이렇게 색깔을 야광으로 사봤어요. 그러면 가위로 조심해서 자르고, 아치. 아야. 로야 벌써 관심 있네. 나봐. 여기가 이제 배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등판이 되는 거예요. 메쉬 소재여가지고 이게 쿨링이 또 있었는데 우리 호야는 그렇게까지 여름 더위를 많이 안 탔달까? 그래서 그냥 쿨링 안 하고 이걸로 일반 제품을 했고, 우리 호야 같은 경우는 한낮에도 아니지 한여름에도 뜨거운 해를 받고 누워있는 애라서 굳이 쿨링 제품 사줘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제품으로 했어요. 호야씨 일로 와봐.
젠장. 하필 내가 들고 있을 때.
우리 똥주비.
왜 찍어? <laughs> 똥주를 왜 찍어?
이거는 장난감. 양봉이가 터그놀이, 그나마 우리 호야가 노즈워크랑 터그놀이를 해서 터그놀이 할 수 있는 거 같고, 이건 치실, 사람으로 치면 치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라. 짱짱맨 손으로 이렇게 직접 한 거래요. 야, 되게 많다고 많이 구매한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노즈워크도 된대요. 우르르. <laughs> 우리 호야 적응하라고 입혀놨어요. 아, 우리 사료가 큰가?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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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야, 어디가?
응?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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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안 할 거야. 알았죠? 자, 가져가. 가져가. 안 돼. 야. <laughs> 그 다음에 산 거. 물병. 기존에도 물병이 있긴 했지만 너무 불편해. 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솔직히 하나 더 살까 했었는데 그냥 샀어요. 아, 안 잡아도 되네. 그냥 이렇게 이거는 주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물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하면 물이 잠기는 거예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한 다음에 물을 이렇게 살짝씩 눌러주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호야! 이제 힘 안 써도 돼. 봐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안 해? 장판도 사왔습니다. 딱 거실 크기보다는 작지만 주로 사용하는, 주로 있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에 이렇게 깔았고, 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고 방에 2칸 해서 이렇게 계단 타고 내려오고 밥 먹는 곳에 해가지고 2칸 해서 총 7칸을 사왔어요. 사실은 이 라인에 이렇게 해서 설치하고 싶었는데 쭉 이렇게 설치하고 싶었는데 길이가 안 돼서 그냥 여기만 계단 내려오고 미끄러우니까 여기만 일단 설치했어요.